안녕하세요. 오늘도 똑똑한 육아, 오똑한 육아의 마리입니다. 저번 주에 이어 이번 주도 크리스마스 특집 제1탄 징글벨 캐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징글벨 노래 가사처럼 신나게 뛰며 놀 수 있는 놀이 방법, 친구들과 줌 또는 화상통화를 이용한 놀이 활동, 그 외에 여러 가지 크리스마스 놀이들을 많이 준비해 보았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폴짝폴짝 징글벨은 징글벨 모양의 프린트물을 바닥에 붙여주신 후 순서에 맞게 이곳 저곳을 넘어지지 않고 옮겨 다니는 놀이예요. 징글벨 모양의 프린트물에 숫자 1부터 6까지 오려서 붙여주신 후 주사위를 던져서 숫자가 나오면 그곳으로 폴짝 튀면서 하는 놀이이죠. 숫자가 아닌 크리스마스 관련된 단어들을 프린트해서 붙여주셔도 좋아요. 점프하며 가기, 까치발로 가기, 한 발로 뛰기 등등 다양한 방법으로 이동도 가능하고요. 화상통화로 친구들과 함께 이번엔 오똑이는 3번 종으로 뛰는 거야 하면서 다음 점프할 곳을 서로서로 정해주며 놀이활동을 함께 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바닥에 미끄러지지 않게 종이를 잘 붙이셔야 된다는 것. 그리고 종이가 찢어지지 않게 코팅을 하는 것도 추천해드려요. 두 번째, 크리스마스 몸으로 말해요 놀이도 아이들이 친구들과 함께 화상통화를 하며 할 수 있는 놀이예요. 영어로 charade라고 하는 이 몸으로 말해요 놀이는 주어진 단어를 몸짓으로만 표현해 다른 친구들이 맞출 수 있게 설명하는 놀이예요. 제시어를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걸로 준비를 하고 친구들이 번갈아가며 각각의 단어들을 몸으로 표현해보고 다른 친구들은 그 단어를 맞춰보는 거죠. 예를 들어 산타 할아버지라는 제시어가 있다면 이렇게 말하지 않고 몸으로 표현해보는 거예요. 아이들이 표현하기 힘들어할 수도 있는데 그럴 땐 엄마 아빠가 옆에서 조금씩 힌트를 줘야 할 수도 있으니 엄마 아빠도 준비해 두시고요. 이 놀이는 너무 시간을 끌면 긴장감과 재미가 떨어지더라고요. 계속해서 좋은 텐션을 유지시켜 주시고 싶으시면 엄마 아빠도 옆에서 열심히 참여해 주셔야 해요. 아이들이 재미있고 엉뚱하게 표현하는 것 보면 너무너무 귀엽고 재미있더라고요. 자, 마지막 징글벨 놀이 활동은 크리스마스 오감 놀이책 만들기입니다. 이 크리스마스 오감책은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것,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을 직접 생각해보고 그림을 그리거나 사진을 붙여서 만들 수도 있어요. 스티커를 붙이셔도 되고요. 예를 들어서 눈으로 보는 나만의 크리스마스. 그건 반짝반짝 빛나는 크리스마스 트리일 수도 있고 하얗게 눈이 내린 풍경일 수도 있겠죠. 촉각으로 느끼는 크리스마스는 포근한 담요일 수도 있고 폭신폭신한 산타 할아버지 수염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직접 물건을 찾아 붙여서 만들 수도 있어요. 아이들만의 특별한 책을 아이들이 직접 만들게 되면 더더욱 그 책에 애착도 생기고 자주 읽게 되더라고요. 오감에 대해 배우면서 나만의 크리스마스 책을 직접 만든다는 특별함 꼭 함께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 마지막 장엔 크리스마스 날 함께 찍은 가족 사진을 넣으면 세상 하나뿐인 가족 크리스마스 책이 되겠죠? 이 책과 위에 소개드린 모든 놀이 관련 시트는 오똑한 육아 블로그에 올려놓을게요. 무료로 가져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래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 크리스마스 특집 제1탄 징글벨 2부. 오늘은 징글벨 캐롤을 들으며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놀이 활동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겨울이 되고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밖에 나가는 것도 친구들과 만나서 노는 것도 걱정돼서 더더욱 움츠러들기 쉬운 요즘, 오똑한 육아를 통해 조금이나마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다음 주에도 정말 유명한 크리스마스 캐롤과 함께 찾아뵐 테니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똑똑한 육아, 오똑한 육아하세요. 안녕!